제3작업 정렬 및 부분합 문제를 같이 실습하도록 하겠는데요. 부분합 문제가 나왔다라고 하시면 가장 먼저 체크하셔야 될 부분이 정렬입니다. 데이터가 정렬이 되어 있어야 올바른 부분합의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제1작업에 B4부터 H12 영역을 선택하고 컨트롤 C 눌러서 복사, 제3작업에 오셔서 B2셀에다가 컨트롤 V 붙여넣기 합니다. 다음은 부분합 출력 형태처럼 정렬하고 라고 되어 있는데요. 현재 데이터는 부분합이 항공사의 데이터를 가지고 부분합이 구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항공사의 데이터를 가지고 정렬이 되어야 하는데 하나항공, 그 다음에 블루항공, 그린항공입니다. 항공사의 데이터를 히읗부터 시작해서 기역으로 정렬하겠다. 데이터 탭에 가시면 정렬 및 필터에 텍스트 내림차순 정렬이라는 도구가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하나, 블루, 그린 순으로 항공을 정렬할 수가 있고요. 데이터가 정렬된 상태에서 저희는 데이터에 가시면 개요에 부분합을 클릭합니다. 부분 부분 해당된 항공사별 어떤 값을 구하고자 합니다. 라고 하실 때 부분합을 실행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여행지의 개수를 구하겠습니다. 우리는 그룹할 항목은 조금 전에 정렬하셨던 항공사를 선택하시고요. 아래쪽에 공제 마일리지에 대한 체크를 해제하시고 여행지에 대한 개수를 구하겠습니다. 라고 개수 여행지 선택하시고요. 그리고 나서 확인 버튼 누르시면 항공사별 여행지의 개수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은 공제 마일리지의 평균을 구하시오 라고 되어 있는데요. 현재 구해져 있는 부분합 상태에서 추가적인 부분합을 작성하고자 합니다. 데이터에 가시면 부분합을 클릭하는데 항공사 기준을 가지고 평균을 구할 겁니다. 그 다음 여행지가 아니라 공제 마일리지라는 필드를 체크하시고요. 새로운 값으로 대치라는 체크가 해제가 되어야만 조금 전에 구하신 개수도 평균 표시하시고요. 지금 구하실 평균도 표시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값으로 대치 체크 해제하시고 확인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 개요 지우기라고 되어 있는데 왼쪽에 1, 2, 3, 4라는 숫자가 개요입니다. 현재 문제에서는 개요가 표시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데이터 탭에 개요에 가셔서 그 다음 그룹 해제에 가셔서 개요 지우기를 클릭하셔서 개요를 지우겠습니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출력 형태에 맞게 작성하시오 라고 되어 있으니까 따로 서식을 설정하거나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3작업의 정렬 및 부분합 문제를 살펴보셨습니다.